울타리 언박싱. 안녕. 지금 이제 배달이 하나 왔는데요. 언박싱. 또 울타리. 저 몇 번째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제 주문한 건데요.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이거는 멸치 무침, 천일염, 엔초비 소스. 국물 낼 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좀 풀어보고, 제가 이제 요리할 때 국물 아니면 어떤 요리할 때, 아, 이게 좀 이렇게 됐구나. 그래서 한번 써보고 봐야 되겠죠? 이거 놓고, 이건 뭐지? 아, 양파절임. 양파절임 샐러드처럼 해가지고 쓰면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내 주문한 것도 뭘 주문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여러분. 밥할 때 다시마? 케어 내가 이거 주문을 했나? 밥할 때 다시마라니. 내 주문 내역을 좀 봐야 되겠네. 내가 이걸 주문했었나?
Those rooms upstairs were so small in my book.
정육 강정. 아, 이거는 그냥 선물로 온 것 같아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다렸던 이 냉장식품. 제가 항상 그랬죠. 울타리에서는 이 포장을 제대로 참 잘 돼 있다고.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뭘 주문했냐면, 이걸 일단 빼보고, 얼음팩 아직도 얼려 있어요. 제가 주문한 내용물은 얼음팩이 두 개 있네요. 얼음 2개, 얼음팩 3개. 자, 밥 강도 간장게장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괜찮다 그래서 냉동 제품입니다. 해동 후 즉시 드시길 권장하여 냉장 보관 시 1에서 2일 안에 드시길 바랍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일단 이거는 제가 딱 먹기에 좋겠네요. 자, 이제 이렇게 옮길 때 저는 이거 냉동실에 일단 냉동을 이제 해야 되겠죠. 간장게장 2마리가 들어있는데, 즉 한국 제품입니다. 직통해서 온 건데 일단 냉동실에 제가 보관하겠습니다. 제가 그 간장게장을 먹을 때 그때 제가 한번 먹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포장 너무 잘 됐네요. 제가 요번에 이거 그 LA 갈비를 시켰어요. 이미 양념이 돼 있는 건데 칼로리가 160밖에 안 되네요. 괜찮다. 전 집에서 이렇게 항상 했었는데 요번에는 그냥 한번 이렇게 LA 갈비를 집에서 이제 쉽게 구울 수 있게 한번 시켜봤습니다. 이건 직접 그 정육점 비슷하게 울타리에서 이렇게 그 고기를 이렇게 재워둔 건데 한번 이거를 이제 냉장고에 넣고 내일 먹어봐야 되겠죠? 자, 이 정도 됐네요. 자, 그 다음 거는 육류 같은 거는 제가 여기 가축 우리 쪽에 공장이 있거든. 아, 공장이 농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소고기 부분적으로 원하는 분을 제가 한 2달에 한 번씩 이렇게 배달이 와요. 신선하게 이렇게 냉동이 돼서 진공 포장해서 들어온 거지만 뭐랄까, 좀 부분적으로 이렇게 개별 포장 진공해가지고 와서 고기가 되게 신선하고 되게 맛있어요. 그런데 이제 해산물 종류, salmon, 연어 등가 아니면 여러 종류의 그 생선은 알래스카에서 그것도 2달에 한 번씩 이렇게 포장이 돼서 이렇게 옵니다. 역시 해동을 해서 그 고기 생선 상태를 보면 진짜 맛있어요. 신선하게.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알래스카에서 이렇게 배송이 돼서 한 일주일 안으로 이렇게 오게 되는데요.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얼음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이렇게 풀어보고, 이거는 해동이 돼 있는 맛살입니다. 게다리예요. 거기에 알라스카 쪽에 신선한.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대로 이렇게 찌면 되고요. 이거는 새우입니다. 새우. 그리고 이런 식으로 와요. 그러니까 이게 연어인데요. 이게 연어 딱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1인용으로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딱 한 번에 먹기 좋게. 왜냐하면 크게 포장해서 오게 되면 다 못 먹으면 그래도 해동되면 빨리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먹기 좋게 이렇게 보고, 자, 이것도 cold salmon soki. 이거는 smoked salmon 이렇게 해서 왔네요. 그래서 여러 종류, 왜냐하면 연어 salmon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구이용으로 쓰고 이거는 샐러드처럼 이렇게 직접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fish chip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빵가루를 덮여서 이렇게 프라이 해도 되고, 그래서 이것도 먹기 좋게 이런 식으로 포장이 돼서 왔습니다. 딱 먹기 좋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생선이에요. halibut이라 그래서 아주 깔끔한 맛에 그 뭐지 지방도 없고 그래서 다이어트용으로 되게 유명해요. 이거는 이제 bake 이런 식으로. 자, 연어가 soki 그러니까 두 개, 그리고 halibut도 두 개. 이게 되게 맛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 아무리 해산물 유명해도 저희 지역에서도 알래스카가 그래도 더 신선하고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랄까 동태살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찌개를 끓일 때 잠깐 넣을 거. 포장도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진공 포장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팩 두 개. 거기다가 내가 이거를 한 4개를 추가했네요. 왜냐하면 좀 제가 찌개를 많이 끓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또 이제 salmon fillet가 두 개가 오고 세 개, 네 개네요. 이거는 이제 pan fry 해도 괜찮고 그래서 salmon도 종류가 많기 때문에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salmon, 거기에다가 이제 샐러드용 여섯 하고 이렇게 많이. 그래서 제가 한 얼마 냈냐면 잠깐만 이렇게 보니까 그 salmon 4개, 이렇게 해서 한 130불인가 140불 정도, 예, 그렇게, 그리고 배송은 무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많은 생선 신선하게 알래스카에서 여기까지 오고, 이 게살까지 합쳐서 게다리, 새우, 야, 그러면 싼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 이게 제가 150불 정도 줬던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한 두세 달은 먹겠죠? 네. 그래서 제가 이 사이트는 미국에 계신 분들은 제가 그 링크를 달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켜보세요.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알래스카 쪽에 있는 어부들이 직접 잡고 이거를 진공 포장을 해서 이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아저씨가 옛날에 알래스카 쪽에 비행을 많이 했었어요. 그 아저씨가 아주 젊었을 때, 처음 비행을 시작했을 때, 그래서 그 지역을 잘 아는데, 그나마 되게 괜찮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또 다음 거 언박싱을 해볼게요. 잠시만요. 자, 세 번째 언박싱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번 보죠. 궁금한데, 제가 이제 집에서 이제 요리를 좀 많이 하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주방 그런 도구나 그런 주방 <laughs> 제품을 제가 되게 되게 중독돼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항상 뭐 전골 비슷한 그런 냄비나 그런 팬이 없어요. 제가 뭐 가지고 있는 뭐 웍이나 뭐 여러 종류 냄비 엄청 많거든요. 거기에다가 뭐 불란서, 레쿠쉐, 뭐 어클레, 뭐 스테인레스 되게 엄청 많은데, 제가 이게 전골 종류 할 수 있는 요리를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일본 같은 경우에 샤브샤브 할 때도 그런 냄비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전골을 이제 만들려고 그러는데 전골 마땅한 냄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cast iron으로 된 거 레쿠쉐 비슷하게 제가 하나 구매를 드디어 큰맘 먹고, 미국에서 아주 큰 그 블랙 프라이데이 거기에 딱 그 시간을 딱 잡아서 50% 할인하는 거를 제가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완전 전골용으로 딱이죠, 이게. 그래서 이 브랜드도 되게 유명하잖아요. 레쿠시에 비슷하게 STAUB 스태프라 그래서 한번 풀어보죠. 일단 이게 원가가 395불 정도 됐는데 할인을 50% DC를 받아서 제가 149불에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방 기구들 같은 거 사게 되면 왜 이렇게 기쁜지 모르겠어요. 저절로. 그래서 이렇게 유리도 되게 무겁네요. 그래서 유리, 이게 이 브랜드의 마크지만 꼭 이 뚜껑 여기가 이게 무쇠로 된 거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전체 다 무쇠로 나와 있는데, 근데 저는 요번에 그 전골용으로 해서 이 뚜껑도 마음에 들고 한번 봅시다. 그리고 크지는 않네요. 근데 두 사람 2인분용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색깔도 뭐 여러 종류, 뭐 오렌지, 뭐 파란색, 뭐 여기 기본적인 시그니처가 좀 이렇게 검정 비슷하게 차콜 그런 색깔이었는데, 저는 여기가 이제 무쇠잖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 뭐 한 2인분 정도 전골은 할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괜찮죠? 그래서 전골용은 이게 딱, 근데 무겁긴 좀 무겁네요. 그래서 이렇게 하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레쿠쉐나 이런 제품들은 따로 이렇게 뭐 시즈닝 할 필요가, 번거롭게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왜냐면 그게 또 되게 복잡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무쇠 팬을 많이 쓰는데 항상 오븐에다가 보이시죠? 한번 요리하고 쓸 때마다 깨끗이 씻어서 완전히 말려서 기름으로 한번 이렇게 입힌 다음에 저는 항상 이렇게 그 오븐에다가 잠깐 구워두거든요. 이게 사이즈가 비슷하네요. 이렇게 놔두고, 그리고 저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다 브랜드는 틀리지만 요번에 색깔은 딱 맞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뭐 레쿠쉐 같은 거. 그래서 이게 팬이 좀 많은데 좀 다양하게 많습니다. 근데 이게 딱 전골용으로는 이게 딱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내일 한번 이렇게 이걸로 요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걸 좀 씻어야 되겠네, 일단은. 하여튼 그렇고, 자, 언박싱을 첫 번째 울타리를 했었고, 두 번째는 제가 알래스카에서 제가 주문한 해산물 종류 연어, 그리고 king crab leg, 게다리, 새우, 그리고 집에서 뭐 특별히 다른 이제 육류나 뭐 생선이나 살 필요가 없겠죠. 그냥 간단하게 샐러드 할 야채 같은 거나 그런 거 사서 즉석즉석 이렇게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여러분 좋은 주말 되시고, 제가 오늘 이거 언박싱한 그런 링크는 밑에 정보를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 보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날씨가 점점 추워지니까 몸 따뜻하게 하시고, 잘 드시고 잘 주무시고 좋은 꿈도 꾸시고 그러세요. 그러면 저는 토요일 아침 제 동부 시간으로 9시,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토요일 밤 11시죠. 그때 뵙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 자, 여러분, 저는 이제 일 끝나서 집에 왔고, 제가 어제 언박싱 했던 울타리에서 배송된 밥 강도 간장게장을 샀잖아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밥 강도 간장게장, 이렇게 간장게장이 암컷으로 돼서 두 마리가 들어있었는데 어저께 이미 한 개 먹었지롱. 그랬는데 이제 근데 깜빡하고 제가 영상을 안 찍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지막 마리 먹을 건데, 역시 제가 간장게장을 되게 좋아하는데 뭐랄까 이거는 보통 간장게장을 먹었을 때 이제 제가 좀 꺼려하는 게 너무 짠 거나 좀 그렇거든요. 그럼 간장 맛보다 간장 맛이 더, 그런 뭘까, 그런 간장 게장의 그 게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냥 간장 맛으로 다 덮여 있어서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짜잖아요. 옛날에 제 기억에는 한국에서 그 돌게 간장 게장이라고 아주 쬐그만 그런 게가 있어요. 그것도 되게 짜고 그랬었는데, 근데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저께 이거 한 마리를 먹었는데 세상에, 알도 이게 암컷으로 돼서 이렇게 왔는데 되게 알도 많았고, 그리고 짜지도 않았고, 국물도 깨끗하고 깔끔하고, 뭐랄까, 쫀득쫀득하고 탱탱하고, 이 살을 입으로 쪽 빨았을 때 딱 되게 신선한 그런 맛감이었었어요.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강력 추천합니다. 여러분한테. 간장게장 좋아하시는 분, 미국에 계시는 분, 울타리에서. 그래서 제가 풀었을 때 이 안에 이렇게 이미 간장게장 손질 방법을 알려드리라고요. 알려줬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사진으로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먹어야 되냐 그래서 이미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통은 또 다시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통으로 와서 또 이렇게 한 겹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저는 어저께 여기에서 손질 방법을 가르쳐 준 대로 제가 하겠습니다. 어쩌면 국물이 이렇게 깔끔해요. 이렇게 말끔말끔 깔끔하고 이제 짜지도 않고 너무 제 입맛에는 딱 맞아요. 제가 짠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래서 이렇게 한 마리입니다. 진짜 국산 꽃게예요. 암컷인데 일단은 손질 방법은 이렇게 떼어주더라 하더라고요. 이렇게 끝에 부분을 떼어주고, 그리고 이걸 빼서 이제 알 진짜 많이 비겠어요, 여러분. 진짜 국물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카메라 갖다 댈 수 없는데 알 비겠고, 여기에다가 이제 밥을 비벼 먹을 거고, 일단 손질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손질하는 방법은 이렇게 딱 사각으로 해서 드실 수 있는데, 저는 좀 이렇게 다 떼어서 다 여기도 이렇게 이제 여기서 띄라 그러더라고요. 이런 옆에 지저분한 거. 국물도. 근데 저는 이렇게 깔끔하게 국물을 이렇게 된 게 처음 봤어요. 간장게장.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고 이쪽도 뜰 거 다 뜯고, 그런 다음에 가위로 다리살, 전 다리미 하나씩 잘라주면서 먹기 쉽게. 제가 진짜 이게 밥 강도 맞아요. 이름 잘 지으셨어요, 진짜. 그래서 강도 추천하는데 제가 이거 매일 먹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한 달에 한 2번 정도? 그래서 이거 먹고 다음 일주일 후에 또 시킬 예정입니다. 이거 보이죠? 한 사람 먹기 이게 딱 좋은 것 같아요. 다행히도 저희 아저씨는 이 해산물 좀 알레르기 있어서 뺏어 먹을 사람이 없어서 진짜 좋네요. <laughs> 우리 아저씨는 육식이라서. 그러니까 저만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안 하나 먹어도 되잖아. <laughs> 이렇게 아까운 거를. 너무너무. 그리고 보시면 이 살이 탱글탱글해요. 진짜. 너무너무 잘 샀어요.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장갑을 벗고 밥을 해서 이렇게 먹을 건데, 국물은 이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잠깐 뭐랄까, 뭘 다른 요리를 만들 때 이 간장으로 잠깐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짜지 않으니까 완전 완전 좋아요. 근데 여기 또 한 마리 있네. 한 마리가 있는 게 아니라 다리가 하나 찾았습니다. 제가 장갑을 벗었으니까 어디 갔니? 여기 있다. 그래서 밥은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밥은 압력밥솥에다가 했었기 때문에 밥을 일단 피고, 완전히 밥도둑이니까 밥을 많이 퍼야 되겠어요. 아무래도. 응? 밥을 푸고, 간장게장이 있으니까 뭐 다른 음식을 뭐 반찬거리나 막 먹을 필요가 없겠죠? 이것만 있으면 진짜 제대로 먹겠네요. 자, 저번에 언박싱 해서 제가 이제 음식을 먹었는데 <laughs> 제가 그냥 그럼 안녕히 계세요 끝냈는데 어떤 분이 <laughs> 그러는 거예요. 아니, 먹은 후에 그 후감을 알려주셔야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는 그냥 끊었는데, 자, 일단은 밥을 먼저, <gasps> 여기 보이시죠? 어우, 뜨거운 밥을 넣어서 밥을 비워서 한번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아, 신난다. 이게 보이시죠? 이렇게 알이 배겼습니다. 너무 좋아요. 손가락도 다 빨고 내 손 닦았는데 뭐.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제일 행복해. 아니, 이렇게 맛있을 수가. 너무너무 잘 샀어요. 그래서 울타리에서 이렇게 냉동식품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아, 이 집 진짜 잘하네요. 밥강도 간장게장. 대상 탔다고 그러네요. 네이버에서 보면 밥강도로 이렇게 치면 밥강도 간장게장이 나옵니다. 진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진짜 맛있고 안 짜고 진짜 맛있네요. 강력.
And we know how to do this safely.
살도 미안해요, 저 혼자 먹어서. 너무 안 짜서 좋아요. 그러니까 이 맛도 간장으로 다 이렇게 얹혀서 그런 먹는 거 신선감보다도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 그리고 저는 차운덤에서 온 작두콩에서 이제 <clears throat> 제가 티를 구매해서 너무너무 괜찮더라고요. 작두콩. 여러분도 한국에 계신 분들은 차운담 작두콩을 한번 구매하셔서 괜찮고, 저는 이제 여기 미국으로 배송이 안 되는 이제 품목들은 뭐 라이프스타일 화장품 여러 종류로 안 되는 부분은 제가 그 배송 업체에서 말해서 브링코라고 있거든요. 그 업체가 그래서 진짜 온라인을 주문하게 되면 배송이 안 되는 업체 아니면 이제 물건이 뭐 어떤 마트에 없는 거 특별히 이제 원하시는 거 있으면 그쪽으로 이제 구매를 하게 되면 다 모아서 재포장해 가지고 다시 이제 미국으로 보내줘요. 근데 그 배송비도 그렇고 가격이 되게 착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링크를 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열심히 먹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미안해요. 혼자 먹어서. 그럼 미국에 계신 분들 울타리에서 한번 밥강도 한번 쳐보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밥강도를 <laughs> 쳐보시는 게 <laughs> 제가 말을 좀 이상하게 했는데 밥강도라고 찾아보시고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good night.
Makes you wonder.